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국령 강사입니다. 재산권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육십삼 번의 일 번. 이것은 최근에 다른 시험에서도 나왔는데요. 음, 시혜적 입법이라는 게 뭐냐면 국가가 이득을 주는 거잖아요. 재난지원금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재난지원금을 국가가 줬어요. 다음에 또 무조건 받을 수 있을까요? 아니죠. 일종의 운 아닐까요? 그쵸? 그래서 이러한 요건을 충족했을 수도 있고 충족을 못했을 수도 있지만, 이게 재난지원금이라는 게 어떤 한 번씩 주는 것이지 뭐 매주 뭐 무조건 받을 수 있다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단순한 재산상의 이익의 기대 같은 것은 재산권의 영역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맞는 지문. 이 번, 우리 공무원연금은 이렇게 공부하면 돼요. 사회적 기본권의 성격도 가지고 우리가 재산권의 성격도 아울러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읽으면 되겠습니다. 삼 번. 자, 고급 골프장 판례가 나왔죠. 우리 고급 골프장 같이 공익성이 낮은 사업에게도 우리가 어, 대해서까지도 수용 권한을 부여하는 것. 우리 이렇게 수용을 하기 위해서는 공공 필요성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공익성이 높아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급 골프장 같은 거 만들려고 수용 권한을 부여하는 것은 헌법에 위배가 된다. 맞는 질문이고, 구상권은 여러분들 재산권이 맞습니다. 그래서 사 번이 답이 되겠다. 다음 이백육십사 번인데 사실은 좀 외우고 있나요? 자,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학교에서 사고가 나면은 이 학교 안전공제회에서 이 사고 예방 기금을 주거든요. 이게 어쩌면은 우리가 내는 뭐 수업료라든지 입학금에 포함이 돼 있을 거예요. 근데 무사히 졸업한다고 해가지고 그 돈을 돌려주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재산권 아니고, 이 번이 우리 경찰 시험에서 많이 나온다 그랬죠. 사립학교 교직원법상의 퇴직수당을 받을 권리 재산권성 인정이 되고, 약사의 한약조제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유가 있어요. 요게 그 한의사 제도나 한약사 제도를 이제 만드는 과정에서 잠깐 이제 공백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약사분들이 한 이 년 정도 한약 조제를 할 수 있도록 우리 국가가 특별히 좀 예외적으로 허가를 해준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다시 가져가고 한의사가 이제 한약 조제권을 가져갔겠죠. 그래서 이것은 국가가 베푸는 시혜적인 입법에 불과하기 때문에 우리가 한약 조제권은, 약사의 한약 조제권은 재산권성 인정이 안 되고, 의료급여 수급권은 지난 회차에서 봤죠. 국가가 백 퍼센트 주는 것이다. 그래서 자기 기여가 없다. 그래서 재산권성 인정이 안 됩니다. 이 번이 답이에요. 이백육십오 번. 환매권 재산권성 인정이 되고, 상속권 재산권성 인정이 되고, 아까 봤었던 사립, 사립학교 교직원 연금법 이거예요. 사학연금법 재산권성 인정이 됩니다. 의료보험 수급권 아까 안 되는 거 인정이 됐고, 그 다음에 의료보험조합의 적립금은 아까 그 학교 안전공제랑 똑같아요. 내가 열심히 의료보험금을 내지만 안 아프다고 해가지고 나중에 돌려받을 수 있는 게 아니다. 또 좋은 일에 쓰이겠지. 하지만 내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재산권성의 보호 대상이 됩니다. 이 번.
그 다음에 기억번인데 우리가 도시계획시설 결정을 한다고 했지만 장기 미집행이 되고 있어요. 어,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그걸 결국 국가가 그만둘지 안 그만둘지는 나에게 이 기본권의 주체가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국가가 결정할 문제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없어서 어, 기억본은 인정되지 않고요. 이건 공무원연금법상 연금수급권은 당연히 인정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의료급여수급권은 아까도 말했듯이 재산권상 인정이 안 되고, 개인 택시면은 여러분들 생각보다 높은 재산권적인 값어치를 가지고 있다 그랬죠. 그래서 니은, 아, 아니, 니은, 리을이 답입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 평소에 잘 외워두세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오, 일 번에 제가 문제를 보, 문제가 보여져 버려가지고 먼저 할 건데, 환매권, 어, 또 튀었어. 그만 튀어 이제 제발. <laughs> 환매권은 재산권의 내용에 포함이 되죠. 근데 볼 수 없다 했으니까 틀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남은 것들을 또 다 볼 거예요. 헌법 제이십삼 조 삼 항은 공공필요에 의한 재산권의 수용, 사용 또는 제한 및 그에 대한 보상은 법률로서 하되, 이거 중요하죠. 여러분들 정당한 보상이라고 규정이 돼 있다. 이렇게 보상 원칙을 규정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공공필요에 의해서 우리가 공용수용을 하려면 국민의 재산권을 그 의사에 반해서 강제적으로도 취득해야 된다. 공익적 필요성이 있어야 되고 법률로 해야 되고 정당한 보상을 지급해야 된다. 이 정당한 보상을 해석할 때 어떻게 해석하면 된다? 완전한 보상으로 해석하면 되죠. 그래서 맞는 지문. 잘 읽어야 돼요. 헌법 조문에는 우리가 정당한 보상으로 규정되어 있어요. 완전한 보상은 해석입니다. 해석. 사 번. 우리가 이제 어떤 문장을 보면 되냐면 개발 이익을 배제하고 손실보상액을 산정한다. 쉽게 이해를 시켜보죠. 한번 이렇게 됐었을 때 이때 여러분들 우리가 개발 계획이 떴어요. 근데 이제 평당 십만 원이었다 이거예요. 근데 개발이 되니까 여러분들 오십만 원으로 땅값이 뛰었어. 그럼 이제 사십만 원이 땅값이 오른 거잖아요. 근데 이 땅은 개발을 한다고 안 했으면 이 그 땅 가격이 안 올랐을 거예요. 이게 우리가 개발이익이랍니다. 이것까지 굳이 보상해 줄 필요 있다 없다? 없습니다. 원래 어, 갖고 있었던 그 땅의 가치인 십만 원 정도만 보상해줘도 괜찮다. 헌법에 뭐 규정한 정당 보상의 원리에 어긋나는 것은 아니다. 맞는 지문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답은 먼저 고르고 시작했지만 이렇게 공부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백육십팔 번 일 번은 아까랑 똑같은 판례죠. 그래서 개발이익을 배제하고 손실보상액을 산정해도 헌법에 위배된다고 볼 수가 없고, 그 다음에 규정하는 정당한 보상이란 객관적인 가치를 완전하게 보상하는 완전 보상 맞고, 우리가 사 번인데 수용의 주체가 여러분들 국가일 수도 있고 이제 아파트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민간 사업자도 여러분들 수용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민간 기업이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공공 필요성을 갖추지 않은 것으로 볼 수는 없다. 그래서 삼 번이 남았는데 우리가 공용수용으로 생업의 근거를 상실을 했대요. 왜냐면 이제 그 지역에 아마 그 농사 짓는 농지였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뭐 아파트 같은 거 짓거나 아니면 상가 같은 거 짓기 때문에 이제 수용을 당했겠죠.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 평생 농사꾼이었기 때문에 생업의 근거를 상실했어요. 그래서 상업 용지를 따로 주거나 아니면 상가 분양권 등을 따로 준다라는 생활 대책이 있는데, 여러분들 이 사람은 농지의 가격을 이미 땅값을 다 받았으므로 거기서 정당한 보상은 끝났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앞으로 살아가야 될 생활 대책은 사실은 본인 스스로 해 나가야 될 문제이고, 이것은 정당한 보상의 범위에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가 없어요. 이것은 재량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틀렸다. 정당한 보상에 포함되지도 않고 입법 정책적인 재량의 영역에 속할 뿐이다. 이 사람은 어, 상업용지나 상가 분양권을 무조건 받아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플러스 알파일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지문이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를 한번 보죠. 네. 일 번은 뭐 맞는 지문이다. 재산권에 대한 제약, 재산권을 제한했을 때 비례원칙을 합친다. 그러면 이 사람이 참아야 되는 것이고, 만약에 비례원칙에 반해서 과잉된 것이라면은 우리가 참을 수 없는, 어, 한계를 넘은 것이다. 이렇게 된 것이죠. 또 튀었어. <laughs> 이 번. 개발 제한구역을 걸었어요. 그린벨트죠. 그 당시의 상태대로 토지를 사용, 수익 처분할 수 있대요. 요거는 밑에 여러분들 한번 볼게요. 이렇게 했었을 때 갑이라는 사람의 땅에는 이미 건물이 있었습니다. 근데 을이라는 사람은 나대지였어요. 나대지가 여러분들 뭐라 그랬죠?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땅이라 그랬죠. 그래서 이 사람이 건물을 딱 지으려 그랬는데 여기에 다 뭐가 걸렸다? 그린벨트가 걸려버렸다 이거죠. 이 번 지문으로 한번 가볼게요. 갑이라는 사람 입장이에요. 개발 제한구역 지정 당시 상태대로 그래도 토지를 쓸 수 있었다. 왜? 이 경우에는 여러분들 우리가 이미 건물이 있기 때문에, 예쁘게 칠했네. 건물이 있기 때문에 그 건물이나 토지를 계속 이용할 수 있단 말이에요. 크게 문제가 없죠. 그래서 야, 나는 이거 무너뜨리고 재개발해가지고 더 멋있는 건물 지으려고 했는데, 이런 것들까지 재산권으로 인정해 줄 수는 없겠죠. 그래서 자신의 토지를 장래 건축이나 개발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리라는 기대 가능성이나 어, 땅값이 오를 건데 라는 것은 기회에 불과하기 때문에 재산권의 보호 범위에 속하지 않습니다. 삼 번은 이 을을 생각하면 돼요. 밑에는 을을 생각하면 되는데, 자, 개발제한구역으로 지정을 해봤는데 우리가 그 땅을 절대 사용할 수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고구마도 못 해 먹게 되었어요. 그래서 개발제한구역을 지정했는데 실질적으로는 그 땅을 못 쓰는 경우가 생겼어요. 그럼 여러분들 갑이라는 사람과 비교했을 때 을이라는 사람이 엄청 우울하죠. 그래서 참을 수 있다 없다? 없습니다. 그래서 참아야 될 사회적 제약의 정도를 넘었다. 그래서 보상이 필요하다 이거죠. 연결되는 지문입니다. 그래서 이로 말미암아 현저한 재산적 손실이 발생한다. 도시계획시설에 대한 비슷한 판례예요. 그래서 토지 소유자가 토지를 종래 허용된 용도대로도 전혀 사용할 수 없어서 너무 억울하게 일방적으로 당하는 경우에는 우리가 사회적 제약의 범위를 넘는 수용적 효과를 인정해서 보상을 해줘야 됩니다.
오 번. 이제 오 번이 틀렸을 건데 이것만 읽으면 돼요. 우리가 예외적으로 발생한 특별한 부담에 대해서는 보상 규정을 두어야 되는데, 여기서의 보상이란 정당 보상 원칙이 맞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금전 보상만을 하는 게 아니고 뭐 특별한 허가권을 준다던가 아니면 뭐도 할 수 있다 그랬어요. 땅끼리 바꿔줄 수도 있다 그랬죠. 그래서 무조건 보상을 해줄 때 돈으로 무조건 보상해줘야 된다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재산권도 마무리됐고요. 다음에 이제 여러분 조금 어려워하는 선거권 제도가 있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한 열 번 정도 더 찍으면 마무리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후에 컨텐츠는 계속 생각하고 있으니까 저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일단은 일 번 컷 특강을 쭉쭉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 고맙습니다.